확신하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원해 주신 발전협의회 발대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어깨가 무거움을 오늘 이 자리가 전문생산기술연구소
발전장은 전연구원은 중소기업 전문연구소로 산업별 기업 보다 따라서 또한 기술 이전을 위한 중소기업 지원을 창조경제 실현을 위해서입니다. 중소기업 향후 정부년의 비전과 추진 전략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이 아니라 마케팅 지원 등을 통하여 지원을 해야.
하나, 둘, 셋.
우리 14개 전문연구원이 각 분야에서 나름대로 우리 중소기업의 기술개발이라든지 인력양성이라든지 사업화를 위해서 나름대로 다 열심히 해오셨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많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이제는 그걸 더 한 단계 뛰어넘는 새로운 그런 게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 이 출범에 의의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지금 새로운 정부 들어와서 중소 중견기업에 대한 정책적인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문제는 우리 국내 중소기업들의 성장, 질적 성장을 나타내는 매출액 또 수출 비중 이런 면에서 오히려 수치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중소기업 R&D 파트너로서 또 해외 진출 파트너로서 인력 양성 파트너로서 여러분들이 역할이 매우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분야에서 관련된 중소기업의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지원을 하고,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서로 다른 분야에서 같이 협력해서 새로운 융합의 분야를 창출하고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해주시면 그것이 곧 우리 경제의 기초를 튼튼히 하고 우리 성장 동력을 새롭게 만들어내는데 기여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